이것도 평창 꽃들인데, 아, 꽃대가 잘 올라갔죠. 네, 꽃대가 잘 올라갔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또 꽃이 아주 잘 화려하게 폈습니다. 콜스톤티비입니다. 오늘은 각동에 나왔습니다. 네, 저 위쪽은 옥동천 쪽이고요. 자, 왼쪽으로는 동강 서강이 만나서 내려오는 남한강 줄기입니다. 자, 지금 날씨가 좀 많이 흐리죠. 네, 많이 흐리고요. 아, 이곳은 이제 여러 가지 석질의 돌들이 나오는데, 아, 서강이나 동강에서 나오는 돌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각동 어, 지역은 특히 옥동천입니다. 지금 보시는 쪽이 옥동천이기 때문에 여기 밑으로 가야, 예, 칼라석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들어오면서 지금 잠깐 봤는데, 네, 지금 절벽경 한 점을 했습니다. 아, 절벽경 한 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셔도 되고 혹은 또 이렇게 보셔도 되는, 아, 절벽경 한 점을 했습니다. 아, 사이즈는 지금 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될까 하는, 아, 그런 녀석입니다. 자, 이렇게 봐도 되는, 아, 구도상 봤을 때는, 예, 이렇게 보는 것이, 아, 낫지 않나 싶네요. 자, 일단 한 점은 했고요. 자, 여기 지금 더 보면, 네, 옥석이 있어요. 네, 옥석이 있는데, 아, 요거는 이제 선경으로, 어, 봐도 되는 그런, 어, 녀석입니다. 근데 여기 조금 약해요. 그래서 요거는, 어, 두고 가기로 하고요. 자, 이렇게 보면 또, 네, 수감석도, 네, 소품입니다. 이런, 어, 수감석 지뢰돌도 나오는, 어, 그런 지역입니다. 이쪽은 뭐 그렇게 큰, 아, 메리트 있는 지역은 아니에요. 아, 그래도 가끔가다 이렇게 또, 예, 팥죽석도 나오고 또, 어, 평창 꽃들도 나오는 그런 지역입니다. 자, 지금 들어가는 길목인데, 이 저쪽은 지금 제가 지금 탐석하고, 어, 차에 잠깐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내려가면서, 어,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
에, 바닥, 바닥 쪽은, 예, 바닥 쪽은 이미 많은 해석인들이 왔다 갔고, 그래서 지금 저는 이쪽, 네, 요렇게 틈새 지역, 아, 물탐을 해도 되는데, 예, 물탐하기보다는 틈새 지역을 지금 공략하고 있습니다. 에, 풀이 자랐기 때문에, 여름 내내 풀이 자랐기 때문에 아, 이쪽은 아마 탐석은 아무래도 그래도 조금은 덜했을 거예요. 지금 제가 이쪽을 지금 공략하고 있습니다. 아, 중간중간에 만약에 탐석한 돌이 있으면, 네, 제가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아, 여기 지금 가시풀들이 굉장히 많죠. 네, 이런 녀석들 때문에 에, 옷이 어, 제대로 된 옷을 입고 와야 돼. 안 그러면 도깨비 풀이 엄청나게 붙는 곳입니다. 이런 옥석들, 네, 옥석들 있죠. 또 팥죽석, 자, 여기 수감석. 이건 조금 괜찮을 것 같네요. 아, 조금 아쉽네요. 아쉬운 녀석입니다. 저는 수감석도 보이고요. 자, 여기도 팥죽석, 수감석질인데, 아, 사이즈가 조금 커서 아, 뒤집어 보진 않겠습니다. 자, 이게 다, 예, 엉겅퀴예요. 엉겅퀴라고 가시가 붙어버리면 엄청 많이 웃습니다. 여기 팥죽석. 자, 요거는 나름대로 괜찮네. 스마도 괜찮고. 자, 마음에 드는 녀석 한 점 했네요. 자, 뒤에 한번 물 뿌려볼까요? 어, 색대비도 좋고. 자, 이렇게 보면 어, 꽃대가 올라간 것 같네요. 날씨가 조금 흐리고 해서 잘 나오진 않습니다만 아주 괜찮은 녀석 같네요. 자, 이것도 네, 취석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두 점 했고요. 아, 요즘 이렇게 많이 하기가 쉽지 않아요. 아예 고갈이 됐기 때문에. 자, 이 시, 어, 대충 요 시기에는 아, 돌들이 없어요. 이제 장마가 져야 좋은 돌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내려가는 길목이에요. 이렇게 길목. 에, 특히 길목에는 돌들이 좋은 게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얼른 내려가서 탐석해야 되기 때문에. 어이구, 이거 한번 보십시오. 팥죽석 사이즈 빵빵합니다. 이야, 이건 뭐 그림도 잘 나왔고, 야, 이 사이즈 빵빵하네요. 한 육십, 네, 육십 정도 되고 한 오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사이즈 좋은 녀석입니다. 자, 이거 팥죽석입니다. 아주 기가 막히네요. 문양도 좋고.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예, 이렇게 숨어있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숨어있는 녀석들. 네, 이것도 평창 꽃돌입니다. 아, 꽃대가 두 개가 올라가서, 아, 위쪽으로 이렇게 꽃이 폈어요. 꽃 하나가 쫙 폈죠. 아, 조금 아쉬운 것은, 아, 꽃이 너무 위에 폈어요. 예, 위에 폈습니다만, 자, 그래도 한번 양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창 꽃돌입니다. 네, 평창 꽃돌입니다. 아, 꽃대가 왼쪽으로 약간 누워져서, 누워져서 조금 아쉽지만, 네, 오른쪽에 보면 꽃대 하나가 또 쭉 올라와서, 아, 꽃도 폈습니다. 조금 아쉬운 것은, 아, 색대비가 약한데 이것도 한번 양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창 꽃돌입니다. 이것도 평창 꽃돌인데, 아, 꽃대가 잘 올라갔죠. 예, 꽃대가 잘 올라갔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또 꽃이 아주, 어, 잘 화려하게 폈습니다. 어, 예. 사이즈는 한 십오 정도 되는 녀석이고요. 어, 꽃대가 아주 잘 올라간, 어, 평창 꽃돌입니다. 네, 이거는 평창 꽃돌인데 아주 재미있는 문양이죠. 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아주 제대로 문양이 나왔습니다. 네, 평창 꽃돌입니다. 네, 이거는 평창 꽃돌입니다. 꽃돌인데, 아, 문양은 잘 나왔어요. 어, 고목 한 그루가, 어, 늘어져 있는 그런 문양의, 어, 꽃돌입니다. 어, 내용도, 어, 담겨져 있고요. 어, 괜찮네요. 네, 평창 꽃돌입니다. 네, 이들은, 어, 평창강 꽃돌입니다. 아, 평창강 꽃돌인데, 아, 문양이 잘, 아, 들지 않았네요. 아, 선상 볼륨 이렇게 봐야 되는데, 아, 모암이 좀 안 좋아서 조금 아쉬운 녀석입니다. 네, 경치 한번 보시고요. 아, 오늘은 여러 가지 돌을 탐색을 하려고 했는데, 아, 지금 뭐, 아, 날씨도 추워지고, 아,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녀석은 없네요. 자, 오늘도, 아, 겨울철에 조금 나와서 탐색을 했습니다만, 아직 눈도 이렇게 녹아있고 얼음도 녹지 않아서, 아, 그게 소득은 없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석 Cool stone 티비였습니다.